시편 백사십육 편 하나님만 의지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 여호와를 찬양하며 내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권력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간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날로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것이다. 야곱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 하나님 여호와께 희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한 분이시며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그는 억눌린 자를 위해 공정한 판단을 내리시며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갇힌 자를 석방하신다. 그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넘어진 자를 일으키시며 의로운 자를 사랑하신다. 여호와는 나그네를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지만 악인의 계획은 좌절시키신다. 여호와는 영원한 왕이시다. 시온아, 네 하나님이 대대로 통치하시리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사십칠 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좋은 일이며 그를 찬양하는 것이 즐겁고 마땅한 일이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재건하시며 이스라엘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구나. 그가 별의 수를 정하시고 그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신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가 무한하시다. 여호와는 겸손한 자를 붙드시지만 악인은 땅에 던지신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그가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땅에 비를 보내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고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 여호와는 힘찬 말이나 용감한 군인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며 그의 한결같은 사랑을 바라는 자를 기뻐하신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온아, 너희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가 네 문을 튼튼하게 지키시고 네 백성에게 복을 주시며 네 경계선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좋은 밀로 너를 배불리 먹이신다.
그가 땅에 명령을 내리시니 그 말씀이 속히 이루어지는구나. 그가 눈을 양탈처럼 내리시며 서리를 재처럼 흩으시고 수박을 빵 부스러기처럼 던지시니 누가 그 추위를 견뎌낼 수 있겠는가. 그가 명령하시자 그것들이 녹고 그가 바람을 불게 하시자 물이 흐르는구나. 그는 자기 백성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스라엘에게 법과 교훈을 주셨다. 그가 어느 나라에도 이렇게 하지 않으셨으니 그들은 이 법을 알지 못하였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사십팔 편 모든 피조물들의 찬양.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가장 높은 곳에서 그를 찬양하라. 그의 모든 천사들아 그를 찬양하라. 하늘의 모든 군대들아 그를 찬양하라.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라. 반짝이는 별들아 그를 찬양하라. 가장 높은 하늘아 그를 찬양하라. 하늘 위에 있는 물아 그를 찬양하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찬양하게 하라. 그가 명령을 내리심으로 그 모든 것이 창조되었다. 그가 명령으로 그 모든 것을 영원히 제자리에 세우시고 그 명령을 거역하지 못하게 하셨다. 바다 괴물들과 모든 대양아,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구름과 그의 명령에 순종하는 광풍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산과 언덕과 과일나무와 백향목과 짐승과 모든 가축과 파충류와 나는 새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세상의 모든 왕들과 모든 민족들과 모든 지도자들과 통치자들과 젊은 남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너희 모든 것들아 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그의 이름은 그 무엇보다 위대하고 그의 영광은 하늘과 땅에서 가장 찬란하다. 그가 자기 백성을 강하게 하셨으므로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찬양하는구나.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사십구 편 성도들의 찬양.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께 새 노래를 부르며 성도들의 모임에서 그를 찬양하라. 이스라엘아, 너의 창조자를 생각하고 기뻐하라. 시온의 백성들아, 너희 왕들을 생각하고 즐거워하라. 춤을 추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쁘게 여기시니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성도들아, 이 영광으로 즐거워하며 침실에서 기쁨으로 노래하라. 너희 성도들아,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손에 쌍날의 칼을 잡고 세상 나라들에게 복수하며 모든 민족들을 벌하라. 그들의 왕들과 귀족들을 쇠사슬로 묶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심판하라. 이것이 모든 성도들의 영광이다. 여호와를 찬양하라.